아, 핫바 진짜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완전 똑같아요. 우와, Good. 자, 여기가 편한마트야. 여기가 이제 어떻게 따지면 그냥 한국 편의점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근데 이름이 편한, 난 좀 편한 마트로 했으면 좋겠는데 fun, 뻔한 마트. 이게 fun, 그러니까 재미잖아, 에프유가. 그래서 재미있는 한 마트, 한은 한국, 재미있는 한국 마트, 뭐 그런 뜻에서 만들지 않았을까, 이 펀한 마트를. 가보자고. 여기 뭐 그냥 마트처럼 편의점처럼 잘 만들어져 가지고 뭐 라면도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김밥도 팔고, 여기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셔도 괜찮아. 자, 여러분 펀한 마트 여기 만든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여기 한번 저기 저희 어, 매니저랑 잠깐 왔습니다. 리뷰 리뷰하자. 주차장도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위치는 저기 앞에 그 소뚜껑 디스트릭 호텔 있잖아요, 여러분. 이 디스트릭 호텔로 쭉 넘어와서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편한마트라고 있습니다. 주차장도 잘 돼 있고, 여기 편의점처럼 김밥도 팔고 이것저것 많이 잘 파는 것 같더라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스케줄도 나와 있네요. 여덟 시, 여덟 시, 열 시, 열한 시. 오, 이십사 시간. 원래 이거 이십사 시간인가? 이십사 시간 하고 이때만 이렇게 시간 딱 정해가지고 하나 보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휴일이다 보니까요, 여러분. 요때만 이렇게 시간 정해서 하고 나머지 때는 이십사 시간인 것 같습니다. 봐봐, 이거 진짜 완전히 거의 한국 편의점처럼 똑같이 잘했지. 어, 닭강정도 있고, 봐봐봐. 닭강정에 치킨 스틱, 어, Fish cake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그냥 편의점처럼 되게 잘 만들었어요.
Fish cake.
이렇게. 음, 보세요. 전체적으로 보면 여러분, 어, 정말 딱 편의점처럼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완전 편의점. 라면 먹는 것도 있고 이렇게. 음, 완전 괜찮습니다. 야, 근데 우리, 우리 여기 뭐 말, 뭐 알았지? 커피 마시러 왔지? 어. 된 것처럼 라면도 깔끔하게 잘 됐지.
네, 라면 기계도 있고
그 라면 기계 있고, 야, 전자레인지도 있고.
완전 한국 한강 편의점인데요?
그러니까 한강 편의점 잘 만들었어. 생각보다 깔끔하게 저 다 돼 있고. 여러분 이거 봐보세요. 야, 정말 라면 먹으러 오긴 여기가 제일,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라면 이렇게 딱 끓여갖고 여러분 저 밖에서 먹으면 돼. 보니까 필리핀 분들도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라면도 끓여 먹고 정말 편의점처럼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어, 예. 그리고 음, 여기 얼음.
얼음이랑 이거 사가지고 커피처럼 마셔도 헤이즐넛처럼 이렇게 마셔도 되고요. 와우. 아이스크림도 있고. 아, 그리고 이거 얼마 전에 제가 김밥도 먹어봤는데 여러분, 김밥이랑 이거 어, 정말 맛있더라고요. 삼각김밥이랑 김밥 되게 잘 만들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먹어보고 저번에 산에 갔을 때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습니다. 다른 것도 깔끔하게 뭐 잘 배열도 돼 있고 술도 맥주 같은 경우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음료수도 잘 정리가 되어 있고 어, 생각보다 딱 그냥 정말 편의점처럼 이것저것 잘 만들어 놨어요. 그냥 딱 알뜰하게 있을 것들, 음, 소세지 뭐 빵 이런 것도 깔끔하게 생각보다 잘 돼 있다. 음.
저 핫도그 한국에서 가져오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 근데 다 팔더라고. 여기 핫도그도 팔고 햄버거도 팔고 뭐 찹쌀떡도 팔아. 찹쌀떡. <laughs> 어, 라면 다 팔아. 이렇게 보면은 어, 그냥 완전 편의점이야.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하니까 이것저것 웬만한 거 뭐 다 사면 되지 않을까 싶어. 음, 다 있지. 어. 어, 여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갖고 여기 편의점처럼 한국 편의점처럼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와. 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Is this twenty-four hours here?
No, sir.
아, so what time to what time?
eight A M to twelve uh, midnight.
아, so early, early in the morning what time?
eight A M.
아, eight 에이엠. 아, 여덟 시부터 여러분 저녁 열두 시까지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우후. 아니, 기계 잘 만들었어. 깔끔하니. 전자레인지도 딱 이렇게 있고. 응? 휴. 커피랑 커피 헤이즐넛, 이거 헤이즐넛이랑 이렇게 보니까 이 얼음도 팔아요. 그래서 김밥이랑 아, 또 <laughs> 편의점 느낌 나게 이거 한번 microwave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한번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맛있겠다. 아, 그러네.
날계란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 햇반도 있어. 그러니까 배고프면 진짜 편의점처럼 햇반이랑 날계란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에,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먹으면 그냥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 열두 시까지 저녁 오픈한다고 하니까 와갖고 그냥 먹고 어, 편의점 즐기듯이 즐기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김치도 있어, 단무지도 있어. 그냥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 넣어서 먹으면 완전 그냥 편의점처럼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게끔 아, 세팅을 되게 잘 해놨어 보니까. 음, 편의점 완전 편의점 세팅이다 진짜로. 좋네, 좋아. 음. 이게 라면 그건 것 같아요. 저쪽 라면, 예, 라면 있는데 라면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끓여갖고 여기서 먹는 거. This is for noodle cups, right? 어, 맞네요 이거. 오호.
여러분 좋은 게 보면 이렇게 내가 뭘 샀는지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리고 가격이 얼마인지, 그리고 가장 좋은 거 카드가 된다. <laughs> 카드가 됩니다. 완전 짱이에요. <laughs> 팁. 오케이? Alright. 어, 카드가 이렇게 된다는 거 완전 좋습니다. <laughs> 만들었어. 카드도 되고, 응, 이것도 계산도 되고, 어, 이렇게 닭강정 같은 것도 팔고, 쇼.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야 성공해요. 내가 볼 때. 어? 이렇게 만들어야 한국 사람도 좋아하고 필리핀 사람도 좋아하고, 어, 여기는 왠지 좀 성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깔끔하게 세팅이 잘 된 곳입니다, 여러분. 아니 저거 핫바 돌려야 될 것 같은데? 핫바 두 개 돌리고, 근데 김, 김, 김밥은 안 돌려도 될 것 같아.
김밥 안 돌려도 되죠? 네, 그냥 그냥 먹고 잠시만요.
핫바 돌려가지고 저기 너 돌려서 먹자. 어. 핫바 돌, 핫바, 어, 핫바는 저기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될 것 같아.
잠깐만, 어떻게 돌려요?
뜯어갖고 하면 되지 않을까? 까서 돌리면 될 것 같은데 삼십 초는 너무 적으니까 일 분으로 하자, 일 분으로. <laughs> 응.
그럴까요?
아, 이렇게 여기 여러분 보시면 라면 먹는 법도 상세하게 잘 적혀져 있네요. 이렇게 어, 어떻게 먹는지 큐 세부적으로 쓰는 법도 잘 적어놨어요. 그거는 일 분이다, 내가 봤을 때. <laughs> 핫바는 음, 일 분이면 뭐 안 되면 뭐 삼십 초 더 돌리면 되고.
두 개니까 일 분 돌리면. 아까 보니까 뭐야, 참치덮밥, 김치볶음밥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음, 아니 김밥은 맛있더라고. 내가 저번에 산에 갈 때 사가지고 먹어봤거든. 어, 김 진짜 맛있더라고. 난 깜짝 놀랐어. 야, 완전 진짜 그냥, 그냥 정말 그 웬만한 곳에서 파는 김밥 맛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야, 필리핀에서 이런 김밥을 먹을 수 있다니 놀랬다니까. 어, 한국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원래, 어? 헤이즐넛 이렇게 먹는 건데 여기서 먹을 수 있다니 감격이다, 감격. 어? <laughs> 뭐라고?
아, 원장님 여기 라면 종류가 진짜 말이 안 돼요. 너무 많아요.
그, 그러니까 야,
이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저기 안에도 있고.
어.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 지금 라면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거 다 어떻게 갖고 왔나? 라면 종류가 생각보다 어마어마시합니다. 나는 몇 개만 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정말 라면 종류가 많아서 여러 가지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쪽도 라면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그냥 편한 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큐, 진짜 기가 막히다. <laughs> 안 익었어. 야, 일 분은 아니고 아니 일 분 더 돌리자. 내가 볼 땐 딱 이 분이 맞는 것 같아. <laughs> 여러분 핫반.
근데 저기 저 냉동이 좀 세서 한 일 분 삼십 초, 이 분 돌려야 되는 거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정도 여러분, 어, 저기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 분은 너무 작네요. 헤이즐넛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좋아. 가성비 아주 좋아. 응? 이렇게 해가지고 한 얼마야? 한번 봐야겠네, 가격을. 이게 아이스가 삼십에서 사십 페소고 여러분, 이게 지금 가격대가 오십 페소대니까 어, 백 페소, 이천오백 원이면 여러분 이렇게 어, 헤이즐넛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씨야. 어, 좋은데? 야, 이거 이천오백 원짜리 헤이즐넛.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크, 맛있다. <laughs> 가성비 최고네 여기. 어, 완전 좋아. 음, 나가서 먹자. 어, 내가 볼 땐 나가서 먹는 게 재밌을 것 같아. 구매를 하시면 여러분 왼쪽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장소가 있네요. 어, 이쪽 가서 앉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밖에서 보면은 어떤 식이냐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물건을 구매하고 밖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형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덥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야, 핫바, 찹쌀떡, 커피. 여러분 이렇게 샀는데 육백 페소입니다. 육백 페소면 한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laughs> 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야, 맛있겠다. 괜찮지, 여기? 어, 젊은 친구, 젊은 친구들이 와서 그냥 편의점 와갖고 그냥 먹는 것처럼 똑같이 그냥 딱 우리나라 한국처럼 똑같은 것 같아, 세팅이.
네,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좋은 것 같아요.
그치?
그죠. 뭐 한국에서 굳이 막 라면 이런 거 안 사도 되고 여기서 다 사서 먹으면 되니까.
그치. 여기서 뭐 맥주를 마셔도 되고 그냥 편의점처럼 이렇게 먹어도 되고 이런 곳이 생겼다는 게 음, 필리핀에서 아주 어, 특히 일로일로에서 이런 게 생겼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또 리뷰를 해봤으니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 어때 맛?
음, 네, 아, 핫바.
맛있어? 오, 핫바? 야, 나 이거 커피, 음, 그러니까 커피도 맛있고 핫바도 맛있어?
한국에서 먹은 거랑. 네.
어우, 씨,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도. 아, 맛있겠다. <laughs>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먹는 편의점 핫바네요. 이야, 찹쌀떡에 김밥 맛있겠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음. 아, 핫바 진짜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완전 똑같아요. 우와, Good. 먹어봐. 그치? 맛있지, 김밥도. 아유, 맛있더라니까. 음. 찹쌀떡 먹어봐. 겁나 맛있다, 야. 와, 쫀득쫀득하니. 아, 음. 맛있어, 맛있어. 그치, 그냥 맛있지?
음.
<laughs> 똑같아. 그러니까 뭐 이따가 편의점처럼 먹어갖고 오면, 여기 와서 먹으면 진짜 괜찮은 것 같더라고. 이제 앞으로는 편의점 가실래요? <laughs> 한국처럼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어. 음.
그 뭐야, 제주 라면처럼 또 많이 생기면 좋을 것 같아.
음.
진짜 좋을 것 같아.
오, 오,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 아, 여러분 여기는 펀한 마트입니다. Fun, fun.
놀란 게 있는 게 여기 생활품을 파는 곳이 있는데 약간 한국에서 쓰던 샴푸랑 로션이 들었어요.
어, 뭘 놀랐는데? 어, 생활용품 팔지. 어, 그치. 생, 한국에서 쓰던 뭐 샴푸랑 그런 거 다 있지.
그래서 그런 것도 사실 이제 들고 와야 되는데 여기 와서 사도 될 것 같고.
어. 응, 그치. 여기서 살 수 있고. 그냥, 그냥 한국의 씨유를 갖다 놓은 느낌.
음.
그치? 응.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 여기는 그냥 한국의 씨유예요, 그냥. <laughs> 한국의 씨유처럼 생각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생활용품이 있지. 웬만한 건 뭐 다 먹을 수 있고, 그냥 여기서 맥주 각, 사갖고 와서 맥주 여기서 먹으면서 얘기하기도, 얘기해도 되고, 그냥 딱 씨유 같아요. 잘 만들어놨습니다, 여러분. 우와. 편의점 우리 잘 갔잖아. 편의점 아래로 내려가면 여기 뭐 버스택이라고 해서 그냥 뭐 저녁에 보면 뭐 바처럼 뭐 그게 있는 것 같아. 여기도 뭐 저녁에 막 휘황찬란하더라고.
음.
그냥 술 먹을 수 있는 곳? 뭐 그런 곳?
음.
음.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펀한마트 아까 갔다 왔는데 어 그냥 한국의 씨유 느낌이었고요. 이것저것 그냥 한국 음식들 먹으면서 앉아서 먹으면서 어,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편의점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정말 괜찮은 곳. 여러분들도 여기 오시면 가까워요. 세다 호텔이랑도 가깝고, 여기 보시면 자, 세다 보이시죠? 예. 가깝고 그냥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편의점 들리는 마음으로 어, 구매하셔가지고 먹고 좋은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한국의 편의점이었습니다. 펀한 마트 여기까지.